이분이 이번에 아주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인기 없어도 나 하고야 말겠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감사합니다. 이분한테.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구조개혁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를 다시 한번 일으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죽어가고 있는 한국을 다시 한번 일으켜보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없어도 하고야 말겠다라고 이 맷집 좋으신 대통령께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이분 뭐라 그랬냐면 인기 없어도 나 구조개혁하겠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기 없어도 노동개혁할 거고 연금개혁할 거다. 이거 문재인 대통령 했나요? 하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하려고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못했습니다. 그때는 때가 아직 아니었던 거죠. 그래도 그때 했던 것들이 지금 쌓여서 지금 우리 사회의 자산이 이만큼 쌓여 있습니다. 개혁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때 고민했던 것들이 이만큼 쌓여 있습니다. 이분이 이번에 아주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인기 없어도 나 하고야 말겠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감사합니다. 이분한테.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이분이 인기 없어도 절대로 하겠다 이렇게 단언을 한 바람에 국민들이 이제 구조개혁이 진짜 필요한 거구나. 문재인 대통령 5년 동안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인데 국민들이 이제 알게 됐어요. 아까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구조개혁이라는 것이 우리 사회를 다시 한번 일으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죽어가고 있는 한국을 다시 한번 일으켜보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없어도 하고야 말겠다라고 이 맷집 좋으신 대통령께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성공하겠습니까? 네! 그래요? 성공하려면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게 다 입법사항입니다. 법이 통과되지 않으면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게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규제개혁 모든 발걸음 발걸음이 다 입법사항입니다. 근데 지금 대다수가 민주당이잖아요. 범야권이잖아요. 지금 한 걸음도 못 나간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되시고 지금 1년 지났잖아요. 한 걸음도 못 나갔습니다. 그러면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총선에서 이겨야죠. <laughs> 총선에서 150석 이상 받지 못하면 이 모든 개혁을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분 누구신지 아시죠? 독일 총리 16년 했습니다. 16년 동안 총리 곱게 하시고 곱게 은퇴하셨습니다. 이분이 있었던 16년 동안 독일 경제가 유럽의 엔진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유럽의 엔진, 유럽의 공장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주 승승장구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분 앞에 분, 이분 앞에 누군지 기억 잘 안 나시죠? 이렇게 생기신 분입니다.
이분은 총선에서 좀 전에 그 여자분한테 지고 정계 은퇴를 하셨어요. 이분이 사민당의 슈뢰더 총리입니다. 지금 한국분이랑 같이 사시죠. 이분이 2000년대 초반에 이 사민당 총재로서 총리가 됐을 때, 저 나라를 이끌게 됐을 때 이분이 아주 큰 결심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독일은 독일의 병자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냥 임금은 높고 노동시장 너무 경직돼 있고 사회보험료 너무 높고 그래서 뭘 팔면 안 팔리는 거예요. 세계 시장에서. 독일 제품 우리 어릴 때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90년대 후반이 되면 안 팔리는 겁니다. 너무 비싸고 질도 안 좋고. 그래서 이분이 한 게 구조개혁입니다. 하르츠 개혁이라는 걸 합니다. 자기 친구 폭스바겐에 있는 그 이사 하르츠라는 사람을 데려다가 하르츠 개혁을 하르츠 개혁 1, 2, 3, 4 이렇게 해서 쫙 합니다. 근데 개혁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것 때문에 손해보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힘들지 않으면 개혁이 아닙니다. 개혁을 하려면 누군가의 피가 흘러야 됩니다. 노동시장을 경직적인 노동시장을 움직이게 한다는 것은 뭐냐? 이때까지 철밥통을 보장받고 있던 사람들의 자리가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그지 같은 일이죠. 근데 나라가 움직이려면 어쩔 수 없다라고 결심하고 이분이 하르츠 개혁 1, 2, 3, 4를 합니다. 인기가 엄청 떨어져서 정권을 뺏겼어요. 그래서 이분이 다음 저분한테 넘겨준 거죠. 이분이 평소에 그 동독에서 온 그 메르켈 총리를 그렇게 업신여겼다고 합니다. 조그만 여자가, 동독에서 온 여자가. 근데 이분은 자기가 했던 구조개혁 때문에 인기가 너무 떨어져서 정권을 넘겨줬어요. 근데 정권을 넘겨받은 메르켈 총리는 이게 나라를 위한 길이고 고맙다. 나는 당신이 하려고 했던 거 그대로 연속하겠다. 하나도 안 바꾸고 그대로 했습니다. 그대로 해서 독일의 병자였던, 유럽의 병자였던 독일이 유럽의 엔진, 유럽의 공장이 돼서 지금은 거의 정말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 중에 하나죠. 전 세계에서. 지금 생각해 보세요. 미국 다음이 독일 정도 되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겁니다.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백년 정당, 국민들에게 자랑스럽고 나라가 갈 길을 밝히는 정당, 나라가 갈 길을 밝히는 정당이라고 국민들한테 신뢰받는 정당이 백년 정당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나라가 쇠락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풀이 죽어 있고 애도 못 낳겠고 연애도 못 하겠고 노인 빈곤율이 전 세계 최고고 자살률도 최고인 나라에서 다시 한번 나라를 일으키겠다라고 구조개혁을 하겠다고 대통령이 저렇게 인기 없어도 하고야 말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이분처럼 개혁을 하고 인기 폭 떨어져서 다음에 정권 교체 되는 거. 민주당이 가져가겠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미운 짓은 안 하려고 할 테니까. 두 번째, 개혁하다가 아, 이제 이거 아닌 게 배 너무 떨어지는데 지지율이 이러고 중간에 접어요. 그리고 어찌어찌 해서 다음 정권을 다시 가져와요. 당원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느 게 좋습니까? 첫 번째가 좋아요? <laughs> 다른 분도 그러세요? 아니죠? <laughs> 아니요. 저는 저더러 얘기하라 그러면 대답을 못 하겠어요. 개혁을 하고 이 독일처럼 나라의 운명을 바꾸고 대신 정권은 내주는 거가 존경스러운 일이라고 다들 얘기를 합니다. 이분이 그래서 존경받는 거예요, 슈뢰더 총리가. 근데 우리나라는 지난 5년 동안 나라가 망가진 걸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정권은 서로 바꿔가면서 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기가 너무 불안해요. 우리 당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그죠? 그러면 당원 여러분, 남은 거 뭘까요? 첫 번째, 두 번째 다 아니면 개혁도 하고 정권도 가져오는 것밖에 없지요. 그죠? <laughs> 개혁도 하고 정권도 지킨다. 개혁도 하고 정권도 지킬 수 있는 오로지 한 방법이 뭐다? 총선 150석입니다. 총선 150석 이기려면 누구한테 우리가 저 매력이 있어야 돼요? 국민들한테 매력이 있어야죠. 여기 있는 당원들만 기분 좋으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이 나가서 우리 당은 이런 당이야 라고 지역 주민들한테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당이어야 됩니다. 그게 정치고 그게 선거운동이고 벌써 내년 총선 선거운동이고 3년 뒤에 대선 운동이에요. 그게. 그러려면 이번 전당대회 잘 치러야죠. 이번 전당대회 때 저는 특정 후보 지지하지 않습니다. 저는 13번의 토론회를 통해서 대통령이 하시려고 하는 이 구조개혁 얼마나 잘 도울 수 있는지, 얼마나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당을 딱히 지지하지 않는 국민들에게 또 매력 있고 또 신뢰가 가는 그런 인물일 수 있도록 잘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지도부가 우리 당이 꾸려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